오늘은 킨텍스 스시키요시를 드디어 도전 3개월 만에 디너로 예약 성공. 실화냐?
오뎅탕 준비했습니다.
시작은 가쓰오부시 오뎅탕, 자연산 숙성광어 세점, 폰즈 소스와 부추가 올라간 방어, 찐전복과 생크림이 더해진 녹진한 게우 소스. 이건 그냥 미쳤네. 남은 게우 소스는 식빵으로 소스 듬뿍 찍어 드세요.
저온에서 1시간 정도 튀긴.
이래서 예약이 힘들었구나. 갓 튀겨져 더 바삭한 도화새우튀김 김말이, 호사스러운 금태구이 덮밥, 우엉조림 이거 별미네요. 깔끔한 조개탕.
감성도.
첫 스시부터 미쳤다, 진짜. 샤리의 밸런스가 좋았던 줄무늬 전갱이. 방어 뱃살은 정말 맛있어요.
생가리비.
두툼하고 촉촉한 가리비 관자, 랍스타 같은 식감의 도화새우, 오늘의 one pick이네요.
간장 대신에 소금 발라서 올려드렸고요.
늘 쫀쫀한 한치스시, 반짝반짝 윤이 나는 참치 아카미, 소고기 같은 스페인산 참치 대뱃살, 믿고 먹는 고등어 봉초밥, 보스턴산 성게알 우니 가득한 거 보이시나요? 미소시루, 안돼, 내 장어스시, 일어나, 제발. 새우살로 만든 푹신한 쿄쿠와 망고 디저트로 마무리. 오늘의 오마카세 어땠나요? 솔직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